선물옵션 쉽게 알려주세요. 선물옵션 이름만 들어도 어렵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딱 일 분 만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쉽게 생각해 볼게요. 지금 사과가 하나에 천 원인데 다음 달에는 가격이 올라서 이천 원이 될 것 같아요. 지금 미리 천 원에 사과를 살 수 있는 권리를 사는 것이 바로 옵션이에요. 만약 예상대로 한 달 뒤 사과 가격이 이천 원이 되면 천 원이나 싸게 살 수 있어서 이득을 보는 거죠. 만약 가격이 그대로거나 내려가면 옵션 권리를 포기하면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반면 한 달 뒤에 사과를 꼭 천 원에 사고 팔기로 미리 약속하는 게 바로 선물이에요. 선물은 옵션과 달리 반드시 거래를 해야 하는 의무가 있어요. 가격이 예상과 다르게 내려가면 손해를 볼 수도 있지만 예상대로 오르면 큰 이익을 얻을 수도 있겠죠? 선물 꼭 해야 하는 약속, 옵션 선택할 수 있는 권리. 이제 확실히 이해되셨죠? 앞으로 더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